지금은 이제 자기가 속은 거를 알고 벌써 어느 정도 정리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정리는 했지만 한번 꼬인 게.
네. 아, 이미 정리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이제 신내림 받으신 지 얼마나 되셨죠, 선생님?
저 한 20일 넘었어요. 네.
그럼 이제 정말 애동선생님이신데, 애동선생님이시니까 제가 한 분 사주 한번 애동선생님 신기 한번 또 확인해야 되니까 사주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이분 사주 듣고 이분이 어떤 분일 것 같으냐 맞춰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알겠죠? 여성분이시고요.
네.
1962년생.
이분은 호랑이 띠시고 작은 여성분이시지만 기운이 강하고 멋진 분이셨는데, 인생이 어린 나이에 너무 멋지고 화려한 분이셔서 지금 되려 속임을 당해가지고 인생이 꼬인 분으로 보이세요. 네.
오.
남자분한테 어린 나이에 속아서 세상 물정을 모르다 보니 인생을 헛되게 낭비를 하신 분으로 보이세요. 네.
아, 그러니까 남자를 잘못 만난 것 같다 뭐 이런 건 말씀이신 거예요?
네. 네. 너무 순수하고 맑고 세상을 때를 모르고 살다 보니 남자한테 속아서 잘못된 분으로 인생이 너무 아까운 분으로 보이세요. 네, 너무 아름답고 맑은 분이신데 너무 마음이 아프세요.
어떤 사람을 만난 걸로 보이시는 건데요?
너무 맑고 깨끗한 분이시기 때문에 너무 영악스럽고
네.
수완이 좋은 분을 만나서 꼬임에 빠져서 상처를 많이 입은 분으로 보이십니다.
아, 상처를 좀 많이 입었다.
네, 너무 착하게만 살아도 안 되는데 세상을 모르다 보니 아픔을 속안에 갖고 살다가 지금 인생이 많이 꼬여서 힘든 상황으로 보이십니다.
그러면은 이분은 지금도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걸로 보이시나요, 선생님?
지금도 많이 인생의 실타래가 꼬인 것이 제대로 풀리지가 않아서 힘든 상황으로 보이니 많이 기도를 하고 마음의 도를 닦고 하셔야지 좀 진정이 되어 갈 거라고 보입니다.
그럼 지금 선생님 봤을 때 지금도 아직 그 남자분이랑 사귀고 있다는 걸로 보인다는 거죠?
네. 사귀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자기가 속은 거를 알고 벌써 어느 정도 정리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정리는 했지만 한번 꼬인 게 결혼을 잘못하면
네. 아, 이미 정리했다. 음.
이거는 되돌릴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결혼을 한다거나 혼인을 할 때는 굉장히 진중하게, 특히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조상님들께도 허락을 받고 좀 그런 그 과정이 좀 필요하지, 혼인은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닌데 한번 잘못하면 그 인생이 완전히 망가질 수가 있는 것인데 이분이 바로 그런 분으로 보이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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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한번 혼인을 잘못한 걸로 그 상처는 아마 그 자녀분한테도 가고 죽을 때까지 이제 이 상처는 다시 돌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으로 보이세요. 원체 강한 사주시고 직성이 너무 멋있는 분으로 멋진 호랑이 같은 기운을 갖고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맑고 건강하신 분이시지만 오래 갈 걸로 보이니 많은 분들도 혼인에 대해서는 특히 교훈을 삼아서 조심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음, 음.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
네.
이제 이분이 누군지는 또 이분도 영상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